캠프라인 울 양말이 이렇게 나옵니다. 울 양말이 여성용이고 남성용인데 울이 사십삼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 아크릴이 사십삼 퍼센트, 나일론 구 퍼센트, 폴리가 오 퍼센트 이렇게 들어간 상품이고, 여성용, 남성용, 남성용, 여성용 구분은 오십오까지 나오고 오십오부터 팔십오, 구십까지 나온다. 이런 게 남성용, 여성용 구분되어 있다 하는 게고, Made in Korea로 되어 있고 캠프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Made in Korea 캠프라인. 울양말 자체가 엄청 비싼데 캠프라인에서 지금 엄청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되어 있으니 이런 기회는 자주 오지 않으니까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고. 자, 다시 전체를 보여주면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반 양말보다는 훨씬 두껍고 더 길게 나오고 있고 울이 들어가서 되게 따뜻한데 겨울에 발이 많이 시렵다, 나는 이 발 시렵서 겨울에 활동하기 되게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도 신어도 상관이 없고 잠잘 때도 이거 울양말 신고 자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어쨌거나 발이 많이 차갑다 하시는 분들께는 엄청 편리한 울양말이고, 요 목 부분에 이렇게 생기고 바닥 부분에 또 더 두툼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엄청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잘 나오는 울양말인데 여기 택 가격은 지금 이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저희들이 파는 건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잘 보시고, 발이 많이 시렵다, 나는 발이 시려워서 겨울에 활동할 때 항상 발 때문에 문제다 할 때는 신발도 좀 두툼한 동계용을 신는 게 편하지만은 양말도 이렇게 울양말, 두툼한 울양말을 신으면 좀 더 발이 따뜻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양말이니까 꼭 사용해 보시기 바라고, 요런 제품들이 산악회 사은품으로 울양말 정도는 고급형이니까 많이 나가고 있다 하는 특징입니다. 꼭 구매해서 올겨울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되고, 산악회 사은품 문의도 같이 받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